안녕하세요. 비주비책의 박비주입니다. 오늘도 우리 예비주 가족 여러분들을 위해서 띠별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아, 토끼띠입니다. 토끼띠에는 스물다섯 살 기묘생 분들 계시고요. 서른일곱 살의 정묘생, 그리고 마흔아홉의 을묘생, 그리고 육십일의 계묘생 분들이 계십니다. 자, 스물다섯 살 우리 기묘생 분들 오늘 상반기 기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출발이 좋으네요. 이직을 할 수 있고 또 자격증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격증을 어, 취할 수 있고, 이동수, 변동수, 문서의 교체 기운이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뭐든지 생각을 잘 하셔서 움직여 주시면은 음, 우리 기묘생 여러분들의 뜻대로 일이 잘 풀어갈 것 같은데, 또 거기에 조심할 거는 삼, 사월에 상문살이 조금 들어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상갓집만 조금 조심하시고, 근데 이제 우리 직계에서 뭐 큰아버지 뭐 이런 가까운 분이 돌아가셨을 때는 비책 잘 한번 보시고 또 상담을 하시고 그렇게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건강으로는 위염, 신우염, 음, 그것 좀 신경을 쓰셔서 체크 한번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른일곱에 우리 정묘생분들 뭔가 기운이 이렇게 살짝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올 때는 우리가 느껴요. 몸으로 뭔가가 자꾸 긴장되고 들뜨고 이러는 마음이 있거든요. 그런 마음을 조금 안정을 시켜서 하나하나 천천히 잘 짚어서 어, 일상생활도 하시고 일도 처리해 가시면은 큰 탈 없이 잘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설이 들어와 있습니다. 십이 들어와 있습니다. 건강으로는 장계열 건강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흔아홉 살의 우리 을묘생분들 뜻하지 않는 이동수, 변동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홉 수라고 해서 오나 아홉 수인데 어떡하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홉 수라도 올 한 해는 무해무탈하게 잘 넘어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일들, 또 계획했던 일들, 그것도 잘 박자 맞춰서 그렇게 하나씩 풀어가시면은 상반기는 굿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건강으로는 대장, 소장, 어, 신장, 폐질환, 어, 건강 꼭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육십한 살 계묘생분들, 네. 옛날에는 육십한 살이 남성분들한테는 마지막 성주였어요. 근데 지금은 백 세 시대다 보니까 이 마지막 성주가 팔십까지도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게 환갑성주라 그래서 굉장히 기운이 좋은 해운단년입니다.
올해 그런데 뭐 직계 가족이나 또 정말 남인데도 우리가 가족처럼 지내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상복을 입을 수가 있어요. 문서가 들어와요. 문서가 들어오는데 그 문서를 어 이걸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드시면 하지 마세요. 이게 문서에 있어서는 신중한 선택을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건강수전에는 어, 신경계열, 심혈관계열, 어, 그리고 이제 고혈압 음, 이런 쪽으로다가 건강을 체크해 주셨으면 또 우리 상반기는 그렇게 또 잘 넘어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우리 어, 계묘년의 토끼띠 여러분들 더 특별한 더 큰 행운이 있기를 박비주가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